38세 호날두 2023년 최다 득점 1위 등극. 괴물 홀란을 제치며 크리스티아노 호날두는 2023년에 괴물 엘링 홀란을 제치고 최다 득점자로 올라섰습니다. 호날두는 이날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전에서 멀티골을 터뜨려 2023년 클럽과 대표팀 득점수에서 홀란을 압도했습니다. 호날두는 현재 38세이지만 여전히 뛰어난 골 감각을 유지하며 2023년 동안 총 40골을 넣었습니다. 이로써 호날두는 2023년 최다 득점자로 올라서며 그의 경기력과 득점 능력을 입증했습니다. 그는 2024 유로 예선에서도 대표팀을 이끌며 포르투갈의 선두질주를 돕고 있습니다. 또한 2026 북중미 월드컵 출전을 희망하고 있어서 40대 중반까지 활약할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습니다. 이번 호날두의 성과는 엘링 홀란과 경쟁하는 득점 레이스에서 그의 뛰어난 능력을 다시 한번 입증한 것으로 평가됩니다.